예, 꿀스팜입니다. 이게 김천봉장이고, 전에 빈통 몇 개를 혹시 저번에 왔을 때 분봉난 벌들 들어오라고 몇 통 놔두고 갔는데, 이게 한 통에 이게 벌이 보이네요. 벌이 분봉 들어온 건지 아니면 그때 여기서 벌통 가고 그 잔여벌들이 들어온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소비도 버리는 소비를 넣어놨는데 어찌 됐는지 벌 소리가 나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잔여벌이겠죠. 아이고, 여기다 꿀을 그래도 재했네요. 여왕이 있을 리는 없고, 그때 잔여벌들이 이쪽으로 모였는 것 같아요. 모여서 아마 그럼 이줌은 이 변소, 아이고, 이게 왕대를 막 주룩주룩 달아놨습니다. 이게 무슨 왕대일까요? 또 꿀 또 꽤, 이걸 청소를 싹 해서 이다 꿀을 깨재놨네요. 깨재놨고, 이게 무슨 왕대인지 모르지만은 이것은 믿을 수 없는 왕대니까 많이도 달아놨습니다. 어디서 훔쳐왔겠죠. 들어있는 거 봐서 로얄젤리도 있고, 아니면 전에 저 밑에 집 줬는데 그걸 이다 갖다 놨나? 왕대들 그러면 그거는 다 익었을 텐데. 저 아래 아저씨네 자녀벌로 한 통 얻었다고 왕대를 달라 해서 내가 왕대 달린 거를 하나 줬는데 그 아저씨네가 아마 여기다 갖다 놨나?
그랬으면 2주이기 때문에 아마 벌써 나와야 되는 건데, 이 소비는 못 쓰는 소비인데 대단합니다. 생명력을. 야들은 자기네가 살려고 어디서 새끼들을 물어다가 도둑질해다가 이렇게 만드는 건지 있을 수가 없는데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지금 일벌 산란이 없어요. 얘들이 지금 2주 지난 상황에서 일벌 산란은 없습니다. 일벌 산란이 있으면 이 벌들은 안 되는데 못 쓰는데, 일벌 산란은 안 보이네요. 아, 벌이 그래도 두 장 벌은 되네요. 이 잔여벌이었으면 두 장 벌은 이거 완전 구멍 난 것 같다 넣어놨는데, 완전 얘들이 청소를 해서 와, 대단합니다. 이거 소비를 못 쓰는 소비를 버렸다가 다시 주워도 모르겠다고 넣어놨는데 물을 채우고 화분이 전혀 없네 여기는. 아이고, 아까 여왕이 출몰하는 걸 하나를 이다가 넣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왕대가 있고 여왕이 하나가 출몰했는데 지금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왕대가 지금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이제 깨어나기 직전에 있고, 쟤는 벌이 이렇게 올라타 갖고 왕대 위에 있다는 것은 이 왕대가 지금 왕이 살아 안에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에 보면 벌들이 붙어서 이 왕대를 보호하고 있었어요. 이 왕대는 지금 곧 깨어날 왕대입니다. 지금 아까 여기 깨어난 처녀왕이 지금 어디 갔는지 얘들을 요 사이에 넣어줍니다. 그런데 얘들이 안 싸웁니다. 지네도 세력 약하고 또 왕대가 들어왔는데 싸울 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지금 넣어주고, 이거는 빼야 되겠는데, 이거는 빼고 했습니다. 빼고 가서 소초를 좀 갖다가 넣어줘야, 소초를 좀 사갖고 넣어줘야 되겠어요. 여기에 꿀이 조금 있어서 안으로 넣으라고 이렇게, 요렇게 한번 나중에 여기 봉판을 한 장을 더 넣어주면 요거는 교미상이 아니라 분봉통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분봉통으로 한 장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또 자녀벌들이 자기네 살겠다고 또 이렇게 모여갖고 왕대까지 달고 했는데 애들을 없앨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 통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 대단합니다.